아이고, 오늘 어머니 바깥에 산책 나왔는데 비가 이렇게 오니까 어떻게 다닐 수도 없고 임시로 이어서 좀 이렇게 시간 보내다가 집에 가야 되겠네요. 아이고,
시원하게 좋네.
시원하게 저. 아이고, 그래 올여름은 힘들었잖아요.
그렇지.
날이, 그죠?
힘들었지.
날이 더워가지고.
너무, 너무 더워서.
아, 올여름 같은, 올해 같은 그런 더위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저 까치가 또 왜 그래. 아이, 오늘 이거 영상을 오랜만에 한번 찍어보려고 했더니 이 까치가 방해를 놓고 이거 비가 또 오고 방해를 놔가지고 되는 일이 없네. 간단히 그냥 찍고 들어가야 되겠다. 아이고, 많이 더웠는데 올여름 그래도 건강하게 어머니 잘 보내셨네, 여름을. 그죠?
그렇지.
아이고, 100살이 다 되셨는데 여름 참, 아이고, 올여름 진짜 힘들었네. 저도 힘들었고 에어컨도 없이 그냥 선풍기로 여름을 보냈으니, 아이고 참. 오늘 저 카메라 다리를 그래 산 김에 한번 이렇게 바깥 나와서 모처럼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더니 날씨가 안 도와주네. 아, 참.
다음날 찍지 뭐.
아니, 영상을 좀 자주 찍어보려고 그랬더니 카메라 다리가 부러져 버려가지고, 아이고, 날씨도 안 도와주고 날씨도 너무 덥고 땀이 나서 그렇고 촬영을 못 하겠어요. 오늘은 선선하니까 한번 나와봤더니 또 비가 와버리네. 그죠? 이제 앞으로 이제 자주 찍어서 한번 영상 올려봐야지.
그럽시다.
예. 아, 아침은 잘 드셨죠?
그렇지. 잘 먹었지, 식사는.
식사는 잘 하시고. 모자가 어떻게, 아까 머리가 안 보인다. 제 글자 이거 보이세요? 이게? 이런 글자 보이세요?
어리어리해.
잘 안 보여요?
어리어리한.
그렇지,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 정도 글씨는 보이지.
글씨 뭐 잘 안 보이는 거
송구파,
억지로 읽으실 필요는 없고.
청년, 정적체, 너트이크, 뭐야?
요 멋있죠? 부채춤. 아이고야, 참 올여름 힘들었고 비가 오고 오르락 꼬락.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어요. 한 바퀴 돌고 걷고 갈까요? 우산 쓰고?
그래, 그래.
그럴까요? 네.
불 끄고.
모처럼 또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니까 이 날씨가 안 도와주네. 저 까치도 안 도와주고. 날이 더울 때는 또 땀이 나서 영상을 못 찍고. 마스크를 쓰고 나왔어요.
응?
마스크를 쓰고 나왔어요.
쓰고 나왔지.
아, 이렇게 비가 오니 바깥에서는 찍을 수도 없고. 일어서 이제 가시려고. 예. 서서히 갈 준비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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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끌게요.
걱정 마세요. 예. 불 뭐 끄는 사람 있겠지. 예, 가요.
갑시다.
아, 지팡이를 가져가시, 제일 중요한 지팡이를 놓고 가시면 어떡해. 아이, 참. 아, 지팡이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걸 놓고 가시면 어떡해.
진짜 비가 오네.
잠깐.
젖은 거 봐.
바다 이렇게 젖었잖아요. 이 길이 미끄러요. 조심하세요. 아이고, 비가.
자, 잘 찍히는가 왜?
예?
잘 찍혀.
예, 잘 지키죠. 카메라 다리를 새로 샀잖아요. 부러져 가지고. 이런 것도 좀 찍고 이렇게 할게 해서 나왔는데 피고 꽃이 다 졌다. 이거 까치들 자는 장소인데 오늘은 까치들 자는 장소니까 막 배설물이 막 난리다. 피해서 잘 걸어가야 돼요. 얘들 잠자는데 요 빗방울 떨어지는 거 봐요. 빗방울이 지금.
돈이 좋네. 5,000원 준 게.
빗방울이 다리 5,000원 주고 샀어요.
어이구, 어이구.
임시로.